사도의 기도, 사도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한 주제, 한 관점으로 읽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만약에 기도의 관점으로 읽어보면 어떨까요? 아, 기도가 하나님의 교제라고 정의한다면 그 관점으로 성경을 읽어보면 어떨까요? 성경 초두에 창세기의 초반에 보면 기도는 매우 즐거운 일이었습니다. 첫 인류는 기쁨이라는 뜻의 에덴, 에덴에서 따뜻하고 평화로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기쁨의 동산을 거닐고 또 기쁨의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기도가 하나님과 교제라고 할 때 첫 인류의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교제는 즐겁고 행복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친밀하고 막힘이 없는, 그러니까 즐겁고 행복한 하나님과 소통이었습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오면서 하나님과 교제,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기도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기도, 이 기도가 즐거운 일이 아니라 이제 부담스러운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 사실은 하나님 자체가 부담스러워지는 거죠. 하나님과 막힘없던 소통이 죄로 인해서 이제 벽이 생깁니다. 죄가 들어온 뒤에 기도하는 인간은 자기 중심적으로 변해져 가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적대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부르시는데 사람은 피하고 그리고 자기 중심적으로 피해망상적인 반응을 보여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죄가 들어온 뒤에 인간의 이 기도는 오염되었고 기도는 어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온전한 기도를 잃어버린 이 인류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가 잃어버린 기도, 하나님과 막혀버린 그 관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과 인류 사이의 영적인 관계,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대속을 이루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가 막혀버린 인류의, 인류에게 기도를 다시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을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잃어버린 에덴, 그 기쁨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막힘없는 그 교제를 통하여서 에덴의 삶을, 기쁨의 삶을 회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도 알려주셨죠. 대표적인 그 기도가 주기도입니다. 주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배우죠. 근데 그 예수님의 기도를 따라 사도들도 기도합니다. 오늘 읽었던 에베소서 본문은 이 본문의 기도인데 예수님을 따르고 증언했던 사도 바울의 기도입니다. 이를 보통 우리는 사도의 기도, 별명으로 사도의 기도라고 불립니다. 이 사도의 기도는 에베소 교회를 향한 기도입니다. 교회와 성도를 향한 사도는 무엇을 기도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 이 사도의 기도를 오늘 함께 살펴보고 어떻게 우리가 기도해야 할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시작하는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해야 할지 말씀을 통해서 통찰을 얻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먼저 사도는 에베소 교회 성도를 위해서 다음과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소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고 말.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laughs> 예, 인간은 자신의 기존 관념 그리고 자기 경험, 자기 인식, 자기 세계관 안에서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러기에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만물에 초월하신 하나님을 오해 없이 바르게 알 수 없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죄인된 인간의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온전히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지도 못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일전에 저희 가족이 가을 나들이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내하고 마음이 맞아서 가까운 곳을 동선으로 삼아서 저희가 같이 나갔습니다. 특별히 가족끼리 양화진 선교사 묘원을 가보고 싶어서 나들이 동선에 양화진 선교사 묘원을 넣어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직 초등학생이라서 어려갖고 어리지만 우리나라 복음의 시작, 그리고 선교사님들의 삶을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휴일 나들이 코스로 첫 번째 양화진 선교사 묘원을 시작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날 저녁에 저는 아이들이 어, 아이들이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아이, 저희 아이 중에 하나가 일기를 썼습니다. 근데 저는 아이들이 그 양화진 선교사 묘원에 어떤 걸 느꼈는지 궁금해서 그 아이의 허락을 받고 일기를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잠시 나눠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아침 열 시 삼십 분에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을 갔다. 자동차에 잠을 자고 가니까 삼십 분 거리가 빠르게 느껴졌다. 일단 성명을 말했고 영상을 봤다. 여러 선교사님이 해주셨던 이야기 같은데 이해는 가지 않았다. 그리고 팀을 나누어 선교사님이 안장되어 있는 묘지에 갔다. 안내분이 설명을 해주셨다. 또 이해는 안 갔다. 예, 예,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하지만 이해가 가는 가족이 있었다. 예, 제가 여기에서 눈이 다 커졌어요. 아, 뭐가 이해가 된 거지? 아이에게 무엇이 느껴졌을까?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이해가는 가족이 있었다. 게일 가족이다. 예, 게일은 선교사님입니다. 그 캐나다 그 장로교 선교사님이신데 성경을 번역하셨고 헌신하셨고 한국 문화를 잘 이해하시는 분으로 한국 문화, 한국을 사랑한 선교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아이가 이분을 보고 뭘 느꼈을까? 네, 하지만 이해가 가는 가족이 있었다. 게일 가족이다. 왜냐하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브롤스타즈 게임에 게일이라는 brawler가 있기 때문이다. 예, 브롤스타즈가 뭔지 아시나요? 예, 게임입니다. 아니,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가 게일이 있는데 아, 선교사 묘원의 그 게일이라는 이름을 만나서 너무 반가웠다라는 거예요. 아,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초딩의 세계관은 게임으로 형성되어 있구나. 예, 그 우리 초딩은 이 세계관이 이 게임의 세계관으로, 자신의 세계관으로 세상을 바라보는구나. 예, 아내랑 많이 웃었습니다. 예, 아이들이 세상을 바라보는데 아직 아이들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고 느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어리기에 어른들이 바라는 그 이해를 갖지는 못했습니다. 사실 이것이 당연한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런 아이의 일기를 보면서 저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았습니다. 초등학교 아이가 이 세상을 보는 그 관점처럼 우리 어른들도 자신들만의 관점에서, 자신의 경험 속에서, 자신의 어떤 세계관의 관점 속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 인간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인간의 한계의 관점이 있습니다. 그 한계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과연 우리는 알 수 있을까? 우리가 안다라고 말하는데 진짜 그게 아는 것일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을 인식하실 때 어떻게 인식하고 계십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까? 혹시 내가 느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혹시는 나의 마음은 아닐까요? 내가 인식하고 경험한 그 한계 속에서 느끼는 하나님, 그 안에 있는 하나님 아닐까요? 정말 거대하신 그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 환경과 상황, 우리의 세계관 속에서 하나님을 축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에게 진짜 하나님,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다스리시고 때로는 우리 안에 내재하시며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것은 우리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알려주셔야 우리는 온전히 그 하나님을 알 수 있고 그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사도의 첫 번째 기도는 성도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 즉 성령 하나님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까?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 하나님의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겐 성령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비추어 주시고 깨닫게 해 주셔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계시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님께서 참된 진리를 알려주시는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진리를 생각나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께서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십니다.
성령께서 모든 진리 가운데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 기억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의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그것을 위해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시기를 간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사도의 기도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마음을 밝혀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하소서. 마음을 밝혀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하소서. 오늘 본문 십팔 절 상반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사도의 기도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눈을 밝혀주셔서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부르심의 소망을 어, 부르심의 소망은 어떤 것일까요? 예, 쉬운 성경 번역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이렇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의 마음을 밝혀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비해 두신 것을 깨닫도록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밝혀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비해 두신 것을 깨닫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를 위해서 예비해 주신 것이 있다고 합니다. 풍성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성도는 이것을 알 때, 이 부르심의 소망을 알 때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일대일 양육 교재에 보면 구원의 확신 파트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 열 가지 질문이 나오죠. 예, 먼저는 당신은 예수님을 믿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라는 질문이죠. 그 다음의 질문들이 우리를 좀 당황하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을 모신 자에게 어떤 약속이 있는지 알려주는 거죠. 어떤, 어떤 약속이 있는지 알려줍니까? 예수님의 내재하심의 약속. 당신은 죄 용서 받았음을 믿습니까? 죄 용서의 약속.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습니까? 하나님 자녀됨의 약속, 영생의 약속, 구원과 천국의 약속, 성령의 내주, 거듭남, 심판에 이르지 않는 약속들을 말해줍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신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선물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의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을 예비하셨으니 그것을 확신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예비해 두신 것을 깨닫고 그것을 확신할 때 우리의 삶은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자꾸만 넘어지고 바람에 흔들릴까요?
이러한 예비된 약속, 부르심의 소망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르신 소망이 무엇인지 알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시려고 예비해 두신 것을 깨닫, 깨닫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 깨달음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십팔 절 초두에 보면 너희 마음을 밝히사라고 말합니다. 너희 마음을 밝히사. 누가 밝혀줍니까? 우리가 빛을 내서 밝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혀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조명해 주셔야 그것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을 위하여 바울은 간구하는 것이죠. 제가 이번 주에 주일에 이제 예배 사회를 보는데 갑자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본당 전원이 나갔습니다. 예, 아무도 아무것도 볼 수 없었습니다. 찬송가를 해야 되는데 제 앞에 큐시트도 있고 찬송가도 있었는데 진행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볼 수 없었습니다. 이때 뭐가 필요한 것이죠? 네, 빛이 필요한 것입니다. 핸드폰에 라이트를 켜서 빛을 비추고서야 그제서야 찬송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컴컴한 곳엔 빛이 비추어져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들을 보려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비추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비추어 주셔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에게 예비해 두신 그 은혜를 알기 위해 성령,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에 빛을 비추어 주셔야 합니다. 바울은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자녀들에게 영적인 눈이 열리길 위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알아가길 위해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부르심의 소망이 얼마나 깊은 것인지 높은 것인지 그것을 알아가기 위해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 사도의 기도 세 번째입니다. 사도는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고 있을까요? 세 번째, 약속하신 복이 얼마나 큰지 알게 하소서. 약속하신 복이 얼마나 큰지 알게 하소서. 자, 오늘 본문 십팔 절 하반절부터 십구 절까지인데요. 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도 안에서 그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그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인지 너희로 알게 하기를 원한다, 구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사도의 기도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예비하신 것을 아는 것과 그 복이 얼마나 큰지 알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그 복이, 그것이 얼마나 큰지 알기를 원하고 그것을 위해 기도한다. 사도는 성도가 오는 세상까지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그 그리스도 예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실 것이다. 그렇게 언급합니다. 그 예수는 하나님 우편에서 세상 만물을 다스리는 왕이시다라고 언급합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답니다. 만물, 세상을 그 예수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다라고 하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만물 위에 뭐가 있습니까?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 교회의 머리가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데 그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 충만이 교회를 통해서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이 땅의 통치를 통치자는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지금 하나님 우편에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그 주님께서 만물의 만물은 교회의 머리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만물이 충만해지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다, 하나님의 복음의 크신 하나님의 풍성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약속하신 복이 얼마나 큰지 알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이시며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물을 만물은 축복받으며 만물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풍성해지고 만물은 교회를 통해서 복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이 있고 복음의 씨앗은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열매를 맺게 하는 것입니다. 저희들 가족끼리 양화진을 갔다가 남산으로 갔습니다. 남산 주변을 돌보는데 그날따라 날씨가 너무 좋고 가득한 빌딩들, 왜 이렇게 깔끔한 아파트들, 정갈한 도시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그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양화진에서 조선 말기에 소망이 없었던 시기, 나라의 미래가 없었던 많은 미래가 없어서 당시에 많은 지식인들이 자결했던 우울한 시대, 그곳에 복음을 심었던 젊은 선교사들의 삶, 복음을 전하지만 그들의 마음이 보이지 않는다고 고뇌했던 선교사들, 그 선교사들이 있었던 그 척박한 땅에 하늘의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던 것입니다. 복음과 함께 조선에 학교가 세워지고 또 병원이 세워지고 새로운 복음의 변화의 씨앗들이 싹을 틔우기 시작합니다. 이런 변화는 당시에 조선의 왕이 만든 것도 아니고 일본 왕의 덕분도 아니었습니다. 조선에, 조선에 심겨졌던 복음의 씨앗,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시초가 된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에베소서의 사도처럼 기도한 선교사들이 있었고 기도하신 믿음의 조상들이 계셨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신 무명의 믿음의 선배들이 계셨고 여러분의 기도하신 부모님들이 계셔서 그 복음의 씨앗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의 삶과 현실을 보면서 여러분들 무엇을 느끼고 계십니까? 우리는 지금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까요? 먼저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복음에는 능력이 있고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합니다. 그 복음과 기도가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이고 그 간구함이 한 민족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겪고 있는 몸살은 세상 사람이 보면 절망적이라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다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성령님께서 우리를 깨우시길 위해 기도하십시오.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열어, 여셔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도록 함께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성령께서 교회에 주신 영광이 무엇인지 깨달아 다시 일어나서 우리가 기도하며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길 위해 함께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겐 온 우주 참되신 왕이신 그리스도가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이 만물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새롭게 하실 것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헤매지 말고 성령의 빛으로 어두움에서 빛으로 나아가 함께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씨앗을 뿌릴 때 우리는 주를 알게 될 것이고 주께서 주 예비하신 그 선물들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고 그 약속들이 얼마나 복된 것인 것인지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와 우리 후손을 살리는 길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